자, 인형 뽑기 헌터스들아, 인형을 뽑으러 가자. 고고싱! 좋아요, 구독은 사랑인 거 알죠? 이야!
저것만 잡으면. 오, 오케이.
와리가리 신공. 와리가리 신공!
오케이. 잘 들었다.
와가리 신공, 와리가리 짜짜짜 집에 가자꾸나!
잘 들었다. 오! 와리가 이제 회오리, 회오리.
아, 씨, 조금
꼭 아, 엉덩이 들어가니까 이제 회오리.
아, 이거 저게 아니야. 저게 귀때기 잡아야 돼, 귀때기.
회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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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오리. 후, 후, 후.
옆통권법! 그렇지!
오, 오.
옆통권법으로. 이거야, 이거. 이렇게 뽑는 거, 옆, 옆통권법으로.
아니야, 패대기야.
좋아!
그건 끌어야 돼, 이거는. 답이 없잖아. 끌어야지.
아, 씨, 저거 빨리
이건 어쩔 수 없어. 모가지 끌어야 돼, 이거는. 머리 잡으면 안 돼.
아, 탑인데, 이거는 지금.
그렇지.
옆통권법!
오케이. 계속 끌어야지. 아, 다 나온 건데. 아이씨, 거기 또 눌. 동그란 거 한번 눌러봐요. 동그란 거. 오, 오, 아.
아니, 힘이 없어. 거기가 아니고 저기 뿔이야, 뿔, 뿔, 뿔이야, 뿔.
목, 목, 목. 결국에는, 결국에는.
뿔이야, 뿔. 자, 자, 광순의 생각대로 저 양쪽 뿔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에나비.
그렇지!
오! 잘 잤다.
그렇지! 뿔이야, 뿔. 저렇게.
잘 잤다, 잘 잤다. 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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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
뿔만 자꾸 들어당겨줘. 자꾸 그렇지, 그렇지, 어, 저, 어.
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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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저기 뿔인데, 씨.
한번 올려놓고 해야 될 것 같은데, 목을 자꾸.
아, 씨.
저 엉덩이까지, 목은 한번 들어놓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한번 당겨놓고, 오케이. 잘 잤다.
가자꾸나, 집에 가자꾸나, 집에.
오케이, 오, 그렇지. 쭉. 그렇지, 오케이. 한번 왔어지. 이제 귀, 이제 귀.
자, 이제.
간다, 간다, 간다.
자, 기잡고 가자, 이제.
핑크. 드디어 에나비가 손에, 손에 들어오나요, 에나비.
가자꾸나. 에나미, 에나미 집에 가자꾸나, 광순언니랑.
핑크.
에나미 집에 가자꾸나, 그렇지. 아, 그렇지, 가자, 가자, 가자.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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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오, 쭉.
아니, 저, 아니, 올려놓기 저, 씨.
아, 이. 아, 저 한번 땡기기로 와야 되나, 저거?
아, 씨. 아, 다 됐는데, 씨.
아.
아, 나 미칠 것 같아, 지금. 괜히 했어, 괜히 했어. 동생한테 너 쪽쪽 빨리고 있어, 지금. 동생이 될 것 같다고 해서 했는데, 쪽쪽 빨리 동생한테. 제발 들어줘, 놓치면 말고.
오, 오, 어쩌?
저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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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오! 왔어. 이야, 드디어 에나, 드디어 에나비가, 오!
귀였어, 귀. 에나미,
이게 엄청, 이게, 이게 레전드. 이게 제일 이쁜 인형이. 역사상.
핑크 덕후, 핑키.
오, 에나비 너무 이뻐.
귀 잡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
이야, 오늘 죽인다. 이야, 가자.
이야. 어, 이쁘다.
합체 프레시 크로스.
우리의 평화의 수호자
프레시 프레시
우리 집에
프레쉬! 프레쉬! 프레쉬!
우리에겐 적이 없다.
프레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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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레쉬!